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십일월 사일 보건복지부 조승아 신임 구강정책과 과장의 예방을 받고 삼십일 대 집행부의 핵심 추진 정책 등 치과계의 주요 현안에 대해 깊이 있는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특히 나날이 심각해지고 있는 치과 종사인력 구인난에 대하여 개원가에서 겪고 있는 현실적인 어려움들을 지적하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지속적인 관심을 요구하였고, 이를 위해 정부가 주도하여 치협과 치과위생사협회, 간호조무사협회 등 유관단체가 모두 참여하는 협의체 구성을 통해 치과 종사인력 구인난에 대한 합리적이고 현실적인 대안을 모색할 수 있도록 협력해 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오는 삼십 일 열리는 공청회는 치과 종사인력 구인난 해결책 마련을 위한 각 직역단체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로 현안에 대한 문제점과 대책 방안을 모색해보는 심도 있는 토론이 진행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의료인 일 인 일 개수법을 위반한 의료기관에 실효적 제재를 가할 수 있는 법률적 장치가 미비되어 있어 법 위반 의료기관을 근본적으로 예방하고 이들 의료기관에 국민건강보험 급여의 누수가 생기는 일을 차단할 근거 마련의 필요성이 강하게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에 이십일 대 국회가 시작되자마자 이정문 의원에 의해 지난 유월 국민건강보험법과 의료법 일부 개정안이 제출되었고, 보건복지위원회 전체의 심의 후 칠월 말 법안소위에 상정되었습니다. 저는 십여 명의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국회의원들을 부지런히 면담하여 보완 입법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국민건강보험공단 이사장을 방문해 공조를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치협을 비롯하여 대한의사협회, 대한한의사협회, 대한약사회, 대한간호협회까지 의약 오 개 단체가 모두 참여하여 보완 입법이 조속한 국회 통과를 촉구하는 공동 입장문을 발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보안 입법이 국회 통과되는 그날까지 잠시도 방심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여 의료의 상품화를 막고 이 땅의 의료정의를 지켜내겠습니다. 또한 지난 십육 일에는 서울중앙지검을 방문해 상습적으로 의료, 불법 의료 광고를 일삼는 열 개 의료기관을 고발하였습니다. 불법 의료 광고와의 전면전을 선포한 치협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불법 의료 광고를 모니터링하여 법을 위반한 의료기관에 대해 일 차적으로는 계도를 하되 반복적으로 위반할 경우에는 고발 조치하여 선량한 회원을 보호하고 건전한 개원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협회 추진 정책과 정기이사회 의결사항에 대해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치협은 민간보험사 치과 발급서식 표준화를 위한 티에프를 구성키로 하고 홍수현 부회장을 위원장으로 위촉하였습니다. 이번 티에프 구성 배경에는 실손 치아 보험과 관련하여 생명보험사의 경우 협회 표준 서식을 보급해서 사용하고 있으나 차트 복사, 진단서 등 자료 첨부를 위한 소요, 소요 비용 등이 천차만별인 문제로 회원들에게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필요가 있고, 손해보험회사의 경우 회사마다 각각의 다른 양식을 요구하고 있고 치과의료기관에서의 부수적 업무가 과도해지고 있어 이에 대한 대책 마련이 필요해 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신년교류회 및 이천이십 년 올해의 치과인상 시상식 개최와 관련하여 치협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해 이천이십일 년 신년교류회를 내년 일월 육일 치과의사회관에서 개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올해 치과인상 대상자 선정을 위해 관례대로 김홍석 공보담당 부회장이 위원장을 맡고 공모, 총무, 자재표준, 대외협력, 문화복지, 홍보이사 등이 위원으로 이루어진 선정위원회를 구성 완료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삼십일 대 회장단 선거와 관련한 치의신보협회장 선거보도 조사 특별위원회 초도회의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육일 장지한 위원장을 비롯해서 이석곤 간사, 이준균, 이창주, 박중진 위원이 참석한 가운데 제일 차 회의가 열렸으며 광주 지부에서 상정한 안건의 요지 및 제반사항 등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하여 다음과 같이 의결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제기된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이일 치의신보 선거 관련 기사를 기획하고 실행한 책임자를 가려내기 위한 치의신보 선거농단 조사위원회 설치 및 책임자 징계 및 처벌에 관한 건에 대해서는 삼십일 대 회장단 선거 당시 이루어진 치의신보 발행 내용과 이에 대한 문제제기 사항 등에 대한 명확한 사실관계 확인을 목적으로 이번 조사특별위원회가 운영된다는 점에 모두 동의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제기된 협회 선거관리위원회 산하에 언론의 공정선거보단 선거보도 지원단을 설치건에 관련해서는 치과계 내부에는 다양한 언론사가 존재하고 있어 제안 내용인 언론 대산의 주체가 모호하고 선거관리위원회가 모든 언론을 감독할 수 있는 권한이 없기 때문에 제안 내용이 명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조사특별위원회는 전반적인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서 박병기 광주지부 대의원, 최치원 전 공보담당 부회장, 정영복 전 공보이사, 박동훈 치의신보 총괄국장 등을 차기 회의에 참석 요청키로 하였으며 이 차 회의는 다음 달 십이월 이십일일 열릴 예정입니다. 이상 십일월 정기이사회 관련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